또 떠세요. 에라 떨어라 이 자식아 하고 막 떨어버려요.
양쪽 다.
예, 양쪽 다. 그렇게 해놓고
무엇을 베끼냐?
자, 이제 한번 마음껏 떨어보세요. 아니. 떨 수 있으면 한번 떨어보라고요.
가만히 있어보라고요. 말해봐요. 말해봐 떨린다 했잖아요.
자, 우리 선생님 어디서 오셨죠? 청주. 누구랑 오신 거예요?
오늘은 저 청주 보고
아, 아까 김위식
뭐예요? 저분은 저 대전이시라고 하고.
대전 분이고. 자, 제가 이분이 떠는데 어디를 보고 있냐면은, 손 보고 있냐면, 여기 심보를 손 보고 있어요. 심보. 심보. 이분이 생긴 거 보니까 굉장히 점잖게 생기지 않았습니까?
네.
네.
예.
양반 도시 청주에서 왔으니 얼마나, 네?
양말.
아 근데 여기를 그래도 회장님 말씀하시는데 한참 듣고 있는데 다른 때보다 덜 떨리더라고. 아니 여기를 들어오니까 덜 떨려.
벌써 치료받아야 돼.
아 그래서 여기 무슨 최면을 거는 최면실 아닌가 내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.
최면실 맞습니다. <laughs> 우리가 하는 것은